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인포뱅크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현재 폭발적인 거래량과 함께 반등 모멘텀이 좀 나와주고 있죠. 정말 오랜만에 터진 거래량이라는 점에서 유의미하긴 하지만 좀 장기적으로 주가가 무너졌던 종목이다 보니 이전에 쌓인 악성 매물도 그렇고 이 상한가를 오래 유지 못하는 게 좀 아쉽죠. 전반적으로 윗꼬리가 길게 늘어지고 있는 게 살짝은 아쉽습니다. 현재 어제 종가 머리 위에서 소폭 상승하는 모멘텀 가져가고 있고요. 시가에 비해서 윗꼬리는 여전히 무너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인포뱅크가 가지고 있는 재료, 상승 모멘텀, 투자 가치가 어떻게 되는지 제가 오늘 좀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 차트 이슈로 우리 주주님들이 좀 바라보셔야 할 시나리오 정말 탄탄하게 잡혀 있는 상황이고요. 당장 주말에 우리 주주님들 다음 주 주가 한번 똑똑하게 대비하실 수 있게 뭐 뜬구름 잡게 뭐 당장 몇 개월 뒤 몇 년 뒤 주가보다는 우리 주주님들 당장 내일, 이번 주, 이번 달 주가가 궁금한 게 현실이잖아요. 눈앞에 놓인 수익 구간부터 똑똑하게 잡아가시면서 분할 매매 전략, 시나리오, 1차 목표가 모두 잡아가실 수 있게 지금부터 한번 총정리 브리핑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 제가 우리 주주님들이 최소한의 정보는 똑똑하게 알아가면서 여러분의 돈을 확실하게 지키면서 주식을 하실 수 있도록 실시간 피드백 공유방 초대 코드를 한번 공개해 드릴까 합니다. 요즘처럼 모두가 돈 때문에 마음고생하는 주식시장에서 이렇다 할 투자 방향을 못 잡고 갈팡질팡 하시는 분들 꼭 끝까지 영상 시청하시고 돈줄 잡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주님들 사실 저한테 이런 문자가 굉장히 많이 와요. 최비서님, 이거 불법 아닌가요? 라는 문자가 굉장히 많이 옵니다. 실제로 이제 2024년 8월을 기점으로 자본시장법이 개정이 됐어요. 뭐 이거 불법 리딩방, 뭐 카톡방, 이거 다 불법이다, 이거 다 잡혀간다, 여러 가지 뉴스 기사가 나오고 있고요. 제가 아무래도 오픈 카톡방으로 우리 주주님들께 정보 공유방 초대 코드를 드리고 있다 보니까 우리 주주님들이 헷갈리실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뉴스 기사 헤드라인 보고 덜컥 놀라서 나 설마 지금 불법 리딩방이 있는 건가? 약간 걱정하실 만도 하죠. 너무 이해가 가요. 제가 뭐가 불법이고 뭐가 불법이 아닌지 설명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로 양방향성 소통, 그리고 제가 여러분한테 이거 사세요, 이거 파세요 하면서 매매를 종용한다거나 혹은 제가 많은 분들 중에서 딱 한 명 꼽아가지고 제가 1대1 상담해드릴게요. 개인적인 연락을 한다거나 이 세 가지에 해당된다면 불법이 맞습니다.
그런데 양방향성 소통이 아닌 일방향성인 정보 공유라거나 매매 종용이 없다거나 1대1 자문이 아니라면 합법이에요. 전혀 문제가 없어요. 저는 그냥 우리 주주님들 제 영상 찾아오시는 구독자분들께 최소한의 정보를 공유해드리면서 적어도 주식하면서 엉뚱한 길로 빠지지 않게, 땅을 치고 후회하면서 피눈물 흘리는 선택은 하지 않게 방향성을 잡아드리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지금 이 사진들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정보 공유방 일부를 이제 잘라온 사진이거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여러분께 일방향적으로 소통을 드리고 있습니다. 다수의 주주님들이 제 정보 공유방에 들어와 계시면 제가 이분들한테 현재 주식시장에서 조금 핫한 이슈들, 조심해야 하는 종목들, 투자하면 좀 안전할 만한 종목들, 그런 종목들을 일방적으로 여러분한테 정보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절대 우리 주주님들한테 지금 이거 꼭 사셔야 됩니다. 빚져서라도 사셔야 돼요. 지금 이거 안 사면 후회합니다. 이러면서 여러분한테 매매 종용하지 않고요. 한 사람만 꼭 꼽아가지고 1대1 상담 절대 하지 않고요. 다수의 우리 주주님들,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정보 공유방에 들어와 계신 다수의 주주님들께 저라는 사람 한 명이 정보를 공유해 줄 뿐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뉴스 기사 헤드라인에 나오는 자본시장법에 걸리는 불법 리딩방이 아니니까 절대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저는 이 정보 공유방을 운영하는 마음가짐 자체, 목적이 뭐냐면 우리 주주님들 사실 주식하면서 하루 종일 차트만 확인할 수 있는 분이 몇 분이나 계세요. 하루 종일 경제 뉴스 들여다보고 경제 공부하면서 주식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많은 분들이 없습니다. 사실 여러분 일도 하셔야 되고요. 뭐 육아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각자의 본업이 있는 와중에 주식 투자로 부가적인 수익을 보고 싶으신 분들이 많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우리 주주님들이 바쁘신 동안 제가 대신에 최소한의 이슈들 깔끔하게 정리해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절대 이런 불법에 걸리는 일 아니고요. 양심적으로 우리 주주님들께 도움될 만한 절대 과장되지 않은 현실적인 팩트체크만 해드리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요즘처럼 경제가 무너지고 불경기고 진짜 모두가 돈 때문에 마음고생하는 그런 시기에 우리 주주님들 방어 심리가 극심해질 수밖에 없어요. 뭔가 적극적인 투자를 하자니 다들 지갑 사정에 좋지 않고 심지어는 나라 경제도 무너지고 있는 상황이란 말이야. 지금은요, 어떻게 보면 수익보다 손해를 훨씬 더 보기 쉬운 시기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당장 큰 돈을 들여서 새로운 투자를 하기보다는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 잘 굴려서 하이 리턴, 많은 수익을 보고 싶어 하신단 말이야. Low risk high return이 무슨 뜻이에요? 위험도는 최대한 낮추고 수익성은 최대한 높이겠다는 거잖아. 방어적인 투자 동향이 많이 일어나고 있는 시기입니다. 제가 우리 주주님들 당장 10배, 20배, 30배 가는 뭐 최고의 종목, 추천 종목 안겨드릴게요.
이런 말도 안 되는 비현실적인 말씀 드리지 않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그런 불법 리딩방 있죠. 그런 데서 보통 이거 몇 개월 안에 뭐 몇 퍼센트 갑니다. 이거 꼭 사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매수를 종용하는데 지금 시기에 우리 주주님들 절대 그런 거에 넘어가시면 안 돼요. 저는 현실적으로 우리 주주님들 절대 불법 리딩방에서 드리는 뭐 과장된 이슈들, 뭐 이거 뭐 한 달 만에 3000%, 5000% 갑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허위 과장 정보 드리지 않습니다. 정말 현실적으로 냉정하게 하루에 단 5%, 10%씩이라도 꾸준히 벌어가면서 우리 주주님들이 성취감을 느끼고 주식할 맛 좀 나게 만들어 드릴게요. 저는 사실 우리 주주님들께 당장 이번 달 안에 뭐 수십억, 수백억 벌게 만들어 드릴게요. 이런 말씀 못 드립니다. 하지만 우리 주주님들이 단돈 10,000원, 10만 원을 벌더라도 마음 편하게 불안하지 않게 안전하게 수익을 보셨으면 좋겠어요. 주식할 때 제일 짜증나는 게 이 불안감이거든. 내가 벌 수 있을까? 내가 이거 돈 잃으면 어떡하지? 이런 불안감들에 자꾸 우리 주주님들이 좀먹게 되어 있는데 여러분, 지금은 이런 허위 과장 정보, 불법 리딩방에서 말씀드리는 이런 허위 과장 정보에 흔들릴 게 아니라 현실을 직시하셔야 돼요. 당장의 일확천금보다는 우리 주주님들이 야금야금 안전하게 가져갈 수 있는 수익을 지금은 챙겨가는 게 맞다. 일확천금 좋죠. 뭐 당장에 뭐 돈벼락 맞고 그러면 좋겠지만 현실을 직시하면서 우리 주주님들이 조금 냉정하고 똑똑하고 현명하게 주식하실 수 있게 도움 드릴게요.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리는 정보 받아 가시고 이렇게 수익 봤다, 저한테 돈 자랑을 많이 해주십니다. 뭐 주식하면서 제가 수익 처음 봐봤어요. 저 딸내미 등록금 벌었어요. 최비서님도 처음으로 명품 가방 하나 사봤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제 제 덕에 이제 수익을 보셨다 하면서 이렇게 돈 자랑을 해주시는데 다음에 저한테 이렇게 수익 많이 봤다고 자랑해주시는 분들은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010-5962-5239 여기로 부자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우리 주주님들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정보 공유방 초대 코드 무료로 문자로 깔끔하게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들어오고 말고는 여러분 자유거든요. 뭐 들어왔다가 제가 드리는 정보가 마음에 안 들면 언제든지 나가셔도 되고요. 전적으로 여러분의 선택에 맡기고 있으니까 절대 부담 가지지 마시고 한번 들어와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요즘처럼 이게 맞나? 저게 맞나? 갈팡질팡 불확실한 도박처럼 주식을 하기 쉬운 이 시기에 마음 약해지지 마시고요. 조금 더 우리 주주님들이 믿고 갈 수 있는 돈줄 하나 챙겨 가시면 좋잖아요. 한번 들어와 보시고 도움 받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영상 찾아와 주시는 많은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 모두가 마음 편하게 내 돈 지키면서 주식하시는 그날까지 저 최비서가 최선을 다할게요. 010.
5962-5239 여기로 부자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 우리 주주님들 부자 되는 주식 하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인포뱅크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사실 장중 상한가 터치는 이틀 연속으로 잘 나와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 터치만 하고 자꾸 무너지는 게 문제인 거죠. 지금 현재 분봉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사실 고가를 잘 찍고 나서 주가가 자꾸만 와르르르르 무너지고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지금 이게 무슨 의미냐면 인포뱅크는 시작을 호기롭게 했어도 이 고가를 오랫동안 유지할 힘이 없는 거야. 맥이 금방 빠져버리면서 주가가 떨어지는 거죠. 바로 어제도 그랬습니다. 어제는 그래도 유지세가 조금 나와주기는 했지만 오후장 들어가면서 유지하다가 마지막에 장마감 직전에 조금 많이 무너졌죠. 이렇게 고가를 오래 유지 못하고 있는 양상을 보이고 있다 보니까 상한가에서 자꾸 윗꼬리가 달리는 거거든요. 인포뱅크 사실 뭐 테슬라 관련해서 뭐 재료도 좋고 전망이 비관적인 것은 아닙니다. 다만 차트 자체적으로 좀 기술적으로 봤을 때 외부적인 호재 말고 정말 이 차트적으로만 봤을 때 워낙 오랫동안 장기 하락을 했던 종목이니만큼 여기저기서 물려있는 종목이 진짜 많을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좀 유의미한, 좀 믿을 만한 상승 시나리오가 나오려면 이 악성 매물들을 좀 정리해가는 구간이 분명히 필요합니다. 당분간은 우리 주주님들 거래량이 잘 나와줌에도 불구하고 약간 눌리는 구간이 있을 거예요. 그걸 우리 주주님들이 너무 무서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내가 이 종목에서 큰 돈 벌고 싶다면 시나리오와 구간별 매매 타점, 1차 목표가와 같은 차트 이슈들 제가 깔끔하고 이해하기 쉽게 정리해서 무료로 한번 공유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뭐 때문에 불안한 건지, 내가 뭘 알아야 지금 좀 덜 불안할지, 내가 지금 뭘 알아야 앞으로의 매매 전략을 최대한 내가 좋은 쪽으로 한번 세워볼 수 있을지 그 정보의 빈틈을 한번 채워드리도록 할게요. 010-5962-5239 여기로 인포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전화 부담스러워 하시는 거 너무 잘 알아요. 언제 어디서든지 스마트폰으로 편하게 자료 열어보실 수 있게 제가 이거 문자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수익 보실 때까지 끝까지 케어해드릴 수 있는 든든한 길잡이 한번 챙겨가 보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